2, 1. 마음에 드시나요? 세 장 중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골라 공유할 저와 함께 사진을 찍거나 제가 공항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드릴 수 있어요.
안녕. <laughs> 말은 안 하네. 에어스타.
네.
화장실 어디 있어?
지도에서 원하는 장소를 선택해주세요. 길 안내를 원하시면 길 안내 시작 버튼을 누르시거나 이제 안내를 시작할게요.
<laughs> 우와.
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. 저와의 거리가 멀어지면 안내가 종료됩니다.
<laughs> 화장실 가고 있어요 지금.
잘 따라오고 계신가요? 안내를 계속 원하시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길 안내를 재개합니다.
<laughs> 어디가 어디가? 화장실을 가고 있어요 저는 지금. 에어스타가 지금 화장실을 알려주고 있어요.
거의 다 왔어요.
거의 다 왔대요.
제가 정지할 때 충돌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
<laughs> 어디가 어디가? <laughs> 자꾸 비틀거려.
조심하세요.
<laughs>
저를 따라오세요.
<laughs> 여러분 지금 일본 가는 길인데 갑자기 이상한 친구를 하나 만나서 지금 관찰하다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있어요. 화장실 안내해달라고. <laughs> 직접 안내해주네요.
화장실에 도착했습니다. 제 안내가 마음에 드셨나요?
네. 매우 불만족해 빨리.
앞으로 더 노력해볼게요.
그래, 노력해.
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.
<laughs>
저와의 추억을 간직해주세요.
받을게요.
저와 작별을 원하시면 작별 버튼을 누르시거나 에어스타 안녕이라고 말씀해주세요.
우와. 우와, 이런 카드도 나왔어요. <laughs> 와, 이게 되게 재밌네요. 아이고.
감사합니다. 그럼 최종 목적지까지 즐거운 여행 되세요.
기념카드 4종을 모아라. 네. 와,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<laughs> 잘가, 에어스타. <laughs> 또 한번 불러볼까요, 에어스타? 제자리로 돌아가는 중이래요. 에어스타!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에어스타예요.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화면을 터치하거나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.
에어스타!
Hello, my name is Airstar.
또 불러볼까? 에어스타!
Please
<laughs> 이제 무시하고 그냥 가요. 아까 별로라고 해서 기분이 나빴나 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에어스타예요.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화면을 터치하거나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.
<laughs> 길 잘 찾아. 충돌할 것 같아. <laughs> 안녕, 에어스타. <laughs>
Hello, my name is
여러분, 깜짝 놀라셨죠? 저는 지금 일본 가는 길인데 기내 물품 반입에 액체류가, 어이구, 이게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액체류가 100ml 이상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<laughs> 약국 가서 통 사서 옮겨 담고 다시 가고 있어요. 이거 수화물로 실어야 되는데 기내 물품 반입으로 해서 제가 규정을 잘 몰라가지고 150ml짜리가 있었고, 그래서 250g, 밀리나 그램이랑 똑같아요. 그렇게 해서 초과 수화물이 돼서 그래서 폐기하거나 이게 따로 덜어서 가는 방법이 있어서 지금 따로 덜어가지고 지금 약국에서 통 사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. 네, 이번 일본 버스킹 무사히 또 잘 출발하고 잘 다녀오겠습니다. 저는 이제 다시 기내 수화 물품 가는 쪽으로 가볼게요. 네, 이따 또 봬요. 안녕. <laughs> 우.